이번 영상은 바이러스 대항전 소개 영상 세 번째로 집에서 직접 만드는 방법에 대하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보드게임 바이러스 대항전은 코로나 사태로 외출이 어려운 어린이들이 집에서 부모님들과 만들어 놀 수 있도록 게임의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자료의 다운로드는 영상 속의 자료를 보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구글 드라이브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동 후 3개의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. 다운로드 받으신 프린팅 데이터 파일의 압축을 푸시면 일반 출력을 할 수 있는 JPG 이미지 파일이 있습니다. 14장의 A4용지의 양면으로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. 인쇄 주의 사항과 방법은 다운로드 받으신 제작 방법 설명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. 프린트가 완료되면 내용을 확인 후 가능하다면 코팅을 하여 카드를 관리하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위나 칼을 사용하여 카드를 잘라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카드의 모서리는 둥글게 처리하여 아이들이 다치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카드의 커팅이 완료되었습니다. 잘 만들어졌는지 카드의 앞면과 뒷면을 모두 확인합니다. 끝으로 사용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. 핸드 셔플도 잘 되고 기계 셔플도 잘 되는군요. 게임의 규칙은 이전에 공개된 소개 영상 두 편을 참고하시거나 다운로드 받은 설명서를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직접 만드는 것이 어려운 분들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. 가능하다면 후원을 받아 필요한 곳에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코로나로 인하여 모두가 힘든 상황입니다. 힘내시기 바랍니다.